이로 인하여 저들이 일본 사람을 대하면 죄지은 자와 같이 두려워서 벌벌 떠느니라 하시니라. 또 말씀하시기를 일본 사람이 뭐 한다고 해도 조선 사람 가운데 조조 간신이 있어서 그놈들이 좌지우지하지 일본 사람이 이 조선에 대해 무엇을 아느냐. 조선놈이 다 시켜서 그러는 것이다. 조선 사람이 들어서 죽고 산다 하시니라. 상제님께서 전주에 계실 때 천지대신문을 열고 날마다 공사를 행하시며 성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제갈량의 전무후무한 재주라 함은 남병산에서 7일 7야 동안 동남풍을 빌어 적벽화전의 성공함을 말함이 아니더냐. 이제 49일 동안 동남풍을 빌어와야 합니다. 이 동남풍으로 밀려드는 서양의 기세를 물리쳐야 동양을 구할 수 있습니다. 하시고 성도 서너 명을 거느리고 남고산성으로 가시어 만경대에서 49일 동남풍 공사를 행하시니라. 이때 장대에 종이를 달아 세우시고 글을 써서 읽으신 뒤에 성도들로 하여금 그 자리에 서 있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제갈량이 제단을 쌓고 7일 동안 밤낮으로 공을 들여 동남풍을 불렸다 하니 이는 우스운 일이니라. 공들이는 동안에 일이 그릇되면 어찌하겠느냐 하시니라. 이어 상제님께서 너희들은 바람이 불거든 오라 하시고 남고사로 들어가시매 과연 조금 후에 동남풍이 크게 부는지라 성도들이 들어가 아뢰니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자길 피움이로다 하시고 산성을 내려오시니라. 그 후 상제님께서 49일을 한 도수로 계속하여 동남풍을 불리실 때 미처 기한이 다 차기도 전에 먼 곳에서 한 여인이 찾아와 자식의 병을 고쳐주십사.